네, 이 시간 우리 사도행전 14장 19절에서 28절의 말씀으로 우리 귀한 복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가 오늘 사도행전 14장의 마지막 부분을 나누어 보았는데, 오늘의 본문은 사도 바울과 바나바의 1차 전도 여행이 이제 이 더베라는 지역을 이제 마지막 부분에 드러나게 되면서 그들의 1차 전도여행이 끝으로 종료되어 다시 그들이 처음 파송받았던 안디옥으로 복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마지막 지역까지 참 1차 전도여행 가운데 바울과 바나바에게 많은 어려움과 환난과 그들이 그 복음을 가지고 전하는 일에 있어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이 마지막 지역에서도 끝까지 그냥 평탄하게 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목숨을 위태롭게 할 수 있는 그러한 어려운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이 이고니온으로 오게 된 것도 복음을 가지고 전하면서 그들의 목숨을 위협하며 유대인들이 그들을 방해하여서 그들을 피하여서 이렇게 이고니온으로 오게 된 것인데, 오늘 본문 속에서도 그만한 생명의 위협이 바울과 바나바에게 일어났습니다. 특히 사도 바울에게는 그 사명을 감당하는 가운데 거의 죽을 지경까지 가게 되었음을 우리가 본문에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그들은 어떠했습니까? 복음이 더 귀했습니다. 그들은 그 복음을 붙잡고 생명보다 귀한 그 복음을 전해야 하는 그들의 사명을 끝까지 매진하는 사도 바울과 바나바의 모습을 우리는 본문에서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또 복음을 귀하게 여기는 자에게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이 그냥 그렇게 지나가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역사하시는 그러한 순간도 오늘의 본문에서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새벽 시간에 본문을 더 자세히 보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 복음의 진리를 깨닫게 되는 이 새벽의 첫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소망합니다. 먼저 우리 19절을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지혜로 끌어내치니라. 아멘. 사도 바울과 바나바를 쫓아냈던 그 유대인들이 어디까지 쫓아온 것을 알 수 있습니까? 그들이 이제 이고니온에서 와서 안디옥부터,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 더 이 본문을 자세히 보면 안디옥부터 이들이 선교를 위하여 이방인들을 향하여 1차 전도여행을 출발할 때 그때부터 못마땅했던 자들이 쫓아와서 이 전 지역 이고니온에서도 쫓아왔던 자들이 지금 루스드라까지 따라와서 어떻게 하고 있는 겁니까? 사울과 바나바의 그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순간들에 방해를 하고 그들의 무리를 충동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여기서 다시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믿음을 가지고 믿음이 선포되는 현장이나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의 자리가 늘 평탄할 수만은 없다는 사실입니다. 늘 이들과 같이 안디옥의 1차 전도여행을 출발하는 시간부터 오늘 이 마지막 지역까지 이들이 마지막 지역 바로 전 지역까지 이들이 쫓아온 것을 보면 참으로 믿음의 여정 가운데 환난도 같이 따라다닌 줄 믿으시고 우리가 그 환난과 시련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시 본문으로 들어와서 여기서 그들은 어떻게 했다라고 했습니까? 바울과 바나바가 있는 그곳까지 와서 그들의 거기에 있는 무리를 충동하였다라고 본문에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충동하다는 설득하다, 선동하다라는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그 무리를 충동해서 설득해서 선동했는데, 우리가 선동했다는 것은 잘 알다시피 그들이 어떠한 움직임을 보이고 들고 일어나는 그러한 것을 표현할 때 선동했다라고 하는데, 그렇다면 그 무리들은 어떤 무리입니까? 바로 걷지 못하던 이가 루스드라에서 바울이 그 걷지 못하던 날 때부터 앉은뱅이였던 자를 일으키게 하는 그 역사를 보고 그들에게 바울과 바나바를 제우스와 헤르메스라고 하면서 신격화하려고 했던, 아직은 믿음이 아주 연약했던 그 루스드라에 거주하는 사람들입니다. 유대인들이 이들의 마음에 그들에게 와서 그들을 선동하여서 그들의 마음 가운데 분노와 적개심을 일으키기란 어렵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마도 그들이 아직 완전히 이적을 보았으나 떨쳐내지 못했을 그러한 것을 우상숭배를 건드리며 다양한 언변으로 바울과 바나바를 향하여서 시기 질투하게 만들어서 그들을 선동했을 것입니다. 아주 급박하게 그들은 감정이 끓어오르기 시작해서 어떻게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까? 19절 후반절을 보게 되면 바울만 끌고 나가서 그들을 돌로 쳤으며 죽은 줄 알고 시외로 들고 나가 밖에 내쳐버렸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보면 우리가 늘 보는 것처럼 돌로 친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어떤 죄를 지었을 때 이것은 일종의 가장 고통스러운 사형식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한 사람을 두고 아주 강하게 돌을 던져서 그 사람이 목숨이 끊어질 때까지 돌을 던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스데반 집사님도 어떻게 했습니까? 복음을 위한 순교를 당할 적에 이와 같이 돌에 맞아서 죽을 때까지 돌에 맞아 죽어가며 그가 그 목숨을 잃어가며 순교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처럼 오늘 본문 속에서도 다른 상황은 구태연하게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지 않지만 분명히 죽인 것처럼 보일 만큼 사도 바울의 상태가 어떠한 것을 우리는 짐작해 볼 수 있습니까? 굉장히 심각한 상처를 입었고 그가 정신을 잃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죽은 줄 알고 성 밖으로 사도 바울의 시체를 내쳐버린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20절에 보면 믿는 자들은 어떤갑니까? 그때까지 아무렇게 하지 못하고 있다가 바울이 그렇게 내쳐지고 난 후에 20절에 보면 제자들이 다 둘러서서 바울이 괜찮은가, 멀쩡한가, 죽은 건가 하면서 그렇게 지켜보고 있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갑자기 사도 바울은 그 자리에서 벌떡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습니다. 여기에서 일어나에 해당하는 헬라 원어는 아나스타스라고 합니다. 갑작스레 일어났음을 나타내는 그러한 단어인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생명을 다해 복음을 소유하고 전했던 사울이 그렇게 돌을 많은 사람에게 받고 정신을 잃을 심각한 상처를 입을까지인데 아마 정말로 목숨을 잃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얼마나 그것이 많은 사람에게 돌을 던져서 맞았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그냥 이 바울을 두지 않으시고 심각한 중상에서도 어떡한 겁니까? 정신만 살짝 잃도록 하나님께서 특별히 돌보시고 생명을 잃지 않도록 인도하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와 같이 복음을 귀히 여기면서 그 복음을 붙잡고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특별히 여기시는 줄로 믿으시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늘 복음을 모시고 그 복음을 따르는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삶의 믿음의 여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런 어려운 일을 당하였음에도 사도 바울은 어떻게 했습니까? 자신의 복음 사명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다시 일어나서 그 성으로, 돌을 맞았던 그 성으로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고 20절 후반에 보면 바나바와 함께 더베라는 지역으로 이제 바울과 바나바가 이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서도 어떻게 했습니까? 21절과 우리 23절 세 절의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봅니다. 복음을 그 성에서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여 금식 기도하며 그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위탁하고. 아멘. 더베 성에 가서도 열심히 복음을 전하여 어떻게 했습니까? 많은 사람을, 주님을 몰랐던 자들을 주님을 믿는, 예수님을 알게 되는 그런 제자로 돌아오게 삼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들이 더베로 와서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은 것은 아무래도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그들을 방해하고 끝까지 따라다녔던 유대인들이 돌을 맞고 죽은 줄 알고 내쳤던 이 사도 바울이 죽은 줄 알아서 여기까지는 따라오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들은 돌로 처형당하여 사도 바울이 죽은 줄로 생각하여 이제는 어떤 겁니까? 큰 관심을 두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더베 사역을 무사히 잘 마지막 지역까지 마치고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어떻게 합니까? 자신들이 그 지역마다 박해를 당하고 환난과 고난과 시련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을 거치며 안디옥으로 우리가 돌아가야겠다라고 결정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당시의 지역적인 입지를 본다고 하면 이 더베라는 지역에서 동쪽을 향하여 가서 거기에서 어느 한 골짜기를 지나 다소에 금방 이르게 되는데, 그 다소에 이르러서 거기에서 항로를 타고 배를 타고 이렇게 가게 되면 안디옥까지 큰 어려움 없이 금방 갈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바울과 바나바가 그러한 편한 길을 내비두고 우리가 안디옥부터 더베까지 이르렀던 이 일정의 모든 일정들을 다시 되돌아서 가서 안디옥으로 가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것은 어떤 겁니까? 자신들이 복음을 전하였던 이 자들이 이제 복음을 받아들이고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기로 하면서 이들이 자신들과 같이 환난과 시련 가운데 핍박 중에 있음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함으로 그들이 믿음에서 떠나지 않을 수 있도록 한 번 더 점검차 다시 어려운 길이지만 또 목숨의 위협이 있을 수 있지만 그럼에도 그 길을 다시 돌아와서 그들을 만나면서 가기 위해서였습니다. 이들은 지나온 길을 되돌아가면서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을 만나면서 그들의 마음을 아주 굳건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여기서 굳게 하여라는 헬라어 원어는 에피스테리존테스로 하는 헬라어 원어로 쓰였는데 강하게 하다, 안정시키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무엇입니까? 다시 역으로 안디옥까지 가면서 이 자신이 믿는 자들을 만났던 이 제자들을 만나면서 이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너희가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였습니다. 또한 자신의 신앙적 경험을 바탕으로 그들에게 위로하면서 필연적으로 뭐라고 합니까? 반드시 핍박이 따르니 반드시 믿음을 지키며 그들을 향하여 22절 후반에 뭐라고 합니까? 우리 22절 후반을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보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라고 그들에게 충고하였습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하나님에게 많은 복을 받아서 너희가 부자가 되고 잘 살게 되고 그러한 것이 아니라 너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그 믿음으로 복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라고 한다면 너희가 반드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다 라고 정리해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충고하여 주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권세 가운데 세상의 권세는 사단이 권세를 다스리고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속한 자들은 그러한 예수님을 속한 자들이 이 세상의 권세 잡은 자들은 미워하는데, 우리 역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이 세상 가운데서 믿음을 지키고 살아간다면 우리도 많은 환난을 잘 겪어야 나가며 그 핍박과 시련을 이겨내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럼에도 그가 이렇게 하는 것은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이와 같이 말한 것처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그 핍박과 환난을 신앙의 인내로 잘 이겨낼 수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으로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훈련의 대가를 지불하지 않는 것임을, 그렇지 않고서는 쉽게 들어갈 수 없음을 인지하시고 그것을 삶 속에서 잘 견뎌내는 그 인내의 축복을 또한 우리가 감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많은 교회들 가운데 이렇게 지나오면서 그가 내가 다 이렇게 할 수는 없으니 이 지나오는 가운데 그 공동체 가운데 지도자를 세워야 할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 공동체의 조직과 올바른 신앙생활을 위하여서 자신이 전부 다 감당할 수 없으니 공동체의 그 지도자가 되는 사람들을 세우기로 결정합니다. 그래서 23절에 장로를 세우기로 결정하고 그들에게 공동체를 위탁하기로 결정하고 어떻게 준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까? 그냥 너무나 믿음이 어떠한지 잘 알 수 있어서 그냥 이렇게 세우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위하여서 그들이 참 다시 돌아가는 것도 힘든 여정일 텐데 그 중요한 일을 위하여서 그들은 전도여행을 떠나기 전에 금식 기도하면서 준비하였던 것처럼 이 지나오는 공동체마다 장로를 세우기 위하여서 다시 그곳에서 금식으로 기도하며 그들을 세워나가는 그 과정 가운데 아주 신실하게 하나님 앞에 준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역시 많은 주님의 일을 알게 모르게 감당하며 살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럴 때 이와 같이 만약에 우리가 믿음의 생각 속에 우리가 그 주님의 일을 감당할 때 굉장히 중요한 순간을 우리가 감당해야 하는 순간이다, 그래서 선택해야 된다라고 할 때 이 모습과 같이 바울과 바나바처럼 간절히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도움을, 지혜를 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인도를 받게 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그 후에 24절에 밤빌리아에 가서 버가에서 말씀을 전한 후에 아탈리아로 향해 거기에서 배를 타고 어떻게 합니까? 26절에 보게 되면 1차 복음 전도를 마치고 안디옥 교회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바울이 안디옥으로 돌아오면서 되돌아온 길은 어떤 길이었습니까? 지름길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편하게 올 수 있는 길이 아니었습니다. 즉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자신들이 복음을 전했던 그 지역을 다시 들러서 안디옥에 돌아온 것을 저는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사도 바울이 얼마나 그만큼 이와 같이 많은 일들을 힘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좀 더 돌아오는 길은 편하게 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을지도 모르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이렇게 돌아오면서 힘든 길을 마다하지 않았던 것은 어떤 것입니까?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복음을 그리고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 굉장히 열정적으로 사명을 감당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안디옥에 돌아와서 하나님의 은혜에 또한 뭐라고 말합니까? 이 안디옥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던 것이다 라고 칭하는 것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돌보심에 전적으로 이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의지하고 하나님께 맡겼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믿음의 여정 가운데 우리도 때로는 흔들릴 수 있습니다. 때로는 잘못된 길로 갈 수 있는데 오늘과 같이 늘 우리가도 하나님의 돌보심에 전적으로 의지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줄 믿으시고 늘 의지하여 주님이 우리가 알게 모르게 작은 사명이든 큰 사명이든 그 사명을 끝까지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복음을 소유하고 믿음을 잃지 않고 감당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그러면서 마지막 27절과 28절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제자들과 함께 오래 있으니라. 아멘. 그들은 안디옥에서 특별한 모임을 가져서 전도여행의 모든 경과를 어떻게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까? 그 안디옥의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가 이러이러했다라고 선교 보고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도 참으로 중요하게 봐야 할 믿음의 태도가 무엇입니까? 그들이 그런 것을 하면서 우리가 이런 것들이 너무 힘들었다, 우리가 이런 것이 죽을 뻔했다라고 하는 것들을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수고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행하셨던 모든 일, 우리가 이렇게 했음에도 하나님이 다 우리를 통해서 이와 같이 이러한 일들을 하나님이 직접 행하여 주셨다라고 말하면서 그를 통해서 이방인들에게 드디어 믿음의 문이 열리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면서 오직 누구에게만? 하나님께만, 그들의 1차 선교여행이 잘 마쳤음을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고 높여드렸습니다. 이후 안디옥 교회에서 시간을 보내면서 그들에게 오래 있었음을 알려주고 있는 것은 알려주면서 이들의 1차 전도여행은 무사하게 안디옥 교회로 돌아오면서 마치게 됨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면서 우리가 여기에서 다시 한번 사도 바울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사도 바울이 죽을 위기에도 어떤 것을 알 수 있습니까? 끝까지 복음을 붙잡고 사명을 감당하며 믿음의 여정을 살아갔던 것처럼 우리도 어떻게 해야 된 겁니까? 시련과 환난에 두려워 낙심할 것이 아니라 귀한 복음을 붙잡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소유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복음을 또한 막 붙잡고 살아갈 때 그 복음에 따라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으로 어떻게 복음을 그 삶의 자리에서 전하고 또 다른 일들로 사명을 주님이 잘 맡기시는 것을 잘 감당하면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 그때 우리에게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실 것이고 시련과 환난의 대가를 우리가 잘 인내하여 감당한다며 그렇게 반드시 하나님 나라의 구원의 축복을 누리는 우리 성도님들 한 분도 빠짐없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부족한 자를 통해 귀한 말씀을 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우리가 그 복음을 붙잡고 그 귀한 복음에 따라 사명 감당하는 믿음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가운데 그 믿음을 붙잡고 복음을 잡고 인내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향한 믿음을 떠나지 않는 우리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셔서 언젠가 반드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귀한 축복을 누리게 되는 역사가 우리에게 있기를 주님 간절히 도우시고 성령으로 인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